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빼빼로데이라고도 하고 가래떡데이라고도 하고 또한 어, 오늘은 많이 웃고 사는 그런 날이라고도 합니다. 이런 상술도 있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주고받는 아름다운 정도 있고 또 서로 챙겨주는 마음도 아름답고 이쁘죠. 이처럼 어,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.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한 보금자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요, 감사할 것이 하나도 없는데요 <laughs> 하시는 분도 해가 뉘어뉘어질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, 이것이 감사한 것이죠. 그리고 어디 외출을 할 때 입고 갈 옷이 있고 또 신고 갈 신발이 있고, 이 소소한 것부터 우리가 생각하고 돌아보면 내가 가지고 누리고 있다는 것 참 많이 있음을 우리는 새삼 느낄 수가 있고, 또한 잃어버렸던 그 감수성을 살리고 <laughs> 또 감동의 그 마음을 다 살려본다면 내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나에게 온 선물이고 참 감사한 것들이 많구나 하는 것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점부터 내가 누리고 있는 이 감사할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서 찾아보고 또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 응원합니다.